네, 안녕하세요. Jeweller LeeInChang입니다. AI 시대가 왔다. 어떤 AI가 실생활과 일에 많은 영향을 줄 거다. 이런 기사들이나 그런 프로그램들 많이 나오죠. 이런 얘기들이 사실은 그렇게 뭐 피부에 와닿지 않았는데요. 제가 이 그림을 그려주는 AI 미드져니를 써보니까 얘가 발전하면 분명히 뭐 쥬얼리 디자인이나 뭐 웹 디자인, 또 홍보용 이미지나 모델 사진까지 영향을 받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떻게 사용을 해봤는지, 그리고 우리 쥬얼러들에게 어떤 도움이 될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미드저니의 어떤 기본 화면의 모습인데요. 어떤 서버에 들어가면 이제 여기에서 원하시는 텍스트를 집어넣었을 때 이렇게 생성되는 이미지를 보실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이미지가 일단 첫 번째로는 저작권이 없는, 내가 마음껏 쓸 수 있는 이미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만들어서 사용하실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이제 텍스트를 어떻게 넣냐에 따라서 얘가 생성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 텍스트를 뭐 이런 거 저런 거 넣어보면서 테스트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사용하는 사람들의 내용을 보면 다 영어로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도 이제 영어로 이 프로그램을 이용해야 되는데요. 우리에겐 또 구글 번역기가 있기 때문에 구글 번역기를 통해서 어, 사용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제가 일단 어떤 것들을 한번 만들어 봤는지 보여드리면, 제가 사용한 것들을 이렇게 모아서 볼 수 있는 이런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사용해본 지 며칠 안 됐는데 일단 빨리 알려드려야겠다 싶더라고요. 이 백호랑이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디자인이랑 어울리는 부분이 있어서 얘를 이제 티저 이미지로 쓰려고 만들었고요. 그리고 그냥 어떻게 하는지 보고 싶어서 쥬얼리 디자인 solitaire pencil sketch라고 그냥 적었어요. 그런데 얘가 이렇게 실제로 펜슬 스케치를 보여줬고요. 이 중에서 원하는 걸 좀 더 이렇게 디벨롭해서 좀 더 발전된 방향으로 또 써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세 번째가 보통 저희가 보는 solitairing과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얘를 이제 좀 더 다양하게 변환시켜 봐라, 이렇게 명령어를 넣었더니 얘가 이렇게 발 모양도 조금씩 바꾸고 또 여기에 보시면 밴드 라인이라든지 발 하단 모양까지도 조금씩 모양을 바꾸면서 디자인하는 걸 <laughs> 볼 수 있었어요. 그래서 아, 신기하다. 그리고 분명히 참고할 만한 부분이 생기겠다. 얘가 완벽하진 않겠지만 얘를 사용하는 사람과 안 사용하는 사람은 퍼포먼스 차이가 생기겠다. 이런 생각은 확실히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빨리빨리 이제 써보는 게 중요하겠죠. 음. 지금 쭉쭉 보시면 얘네들은 제가 이걸 얘네가 어떻게 표현하는지를 보려고 한 내용들이고요. 어, 그리고 기능 중에서 저희가 참고를 하는 이미지를 하나 넣은 다음에 걔랑 비슷하게 만들어 봐라, 이런 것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런 건 뭐 심플 밴드에다가 유니크한 패턴을 넣어봐라. 그러니까 또 이런 패턴을 넣어서 디자인한 걸 볼 수 있었고요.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를 넣거나 아니면은 참고할 만한 이미지를 링크를 넣으면 걔가 그걸 바탕으로 또 뭔가를 만들어 주기도 해요. 그래서 한 번 더 보여드리면은 실제로 사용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거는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를 넣어서 한국의 이십 대 여자에게 착용을 시켜봐라 했더니 나온 이미지였어요. 한번 보시면 일단은 저희 사이트 안에서 얘 체인 링크를 이미지 주소를 복사를 한 다음에요. 여기에다가 이미지 주소를 한번 넣어보면 이렇게 나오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얘를 이 미드저니에게 입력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슬래시에서 이미지 프롬프트를 넣는 란이 나오는데요. 여기에다가 이제 유알엘을 집어넣고요. 그리고 이 유알엘과 관련된 이미지를 가지고 뭐 어떤 그림을 만들어 달라고 할지 이 텍스트를 넣어야 되는데, 제가 여기에 이렇게 실험해봤던 거를 보여드리면 유알엘에 있는 체인을 힙합 가수 목에 착용을 해달라, 힙합 가수는 무대에서 공연을 하고 있다, 이런 텍스트를 영어로 변환해가지고 이 프로그램에다가 이제 넣어본 거예요.
그래서 생성하라고 명령어를 집어넣으면, 그러면 이렇게 지금 저희 유알엘에 있는 사진을 일단 불러온 다음에 얘가 지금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체인이라는 걸 얘가 구분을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들었고, 음, 이게 표현이 될까 여러 가지 궁금증이 있었는데, 아, 일단은 이 정도로 인식을 해내는구나. 이미지 안에 있는 어떤 저희의 상품을 인식을 하는구나. 그걸 가지고 또 뭔가를 변환해서 만들어내는구나. 이걸 알 수가 있었어요. 지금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사람들이 계속 여기 프로그램 안에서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걸 다시 찾아가야 돼요. 네. 네, 지금 이렇게 완성이 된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어떤 크기의 비율이라든지 분명히 어색한 부분도 있습니다. 있, 있는데 일단 저작권이 없는 어떤 포스터 이미지를 만들었다. 그리고 지금 번호가 이렇게 일, 이, 삼, 사 번인데요. 이 일, 이, 삼, 사 번을 자기가 마음에 드는 걸 더 다양화한다거나 아니면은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한다는 거. U로 시작되는 게 이제 조금 더, 음, 화질이 좋게 업그레이드 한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다양화하는 거는 이 일 번이나 이 번, 삼 번, 사 번 중에 마음에 드는 걸 이제 더 다양하게 얘를 만들게 시킬 수 있어요. 저는 이 번을 조금 더 마-, 다양하게 만들어 보라고 해볼까요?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저희 거와 관련해서 체인을, 디자인을 더 다양하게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 네. 여기에 있는 사람의 모습이 조금씩 달라지기도 했고 체인의 디자인도 조금씩 달라졌어요. 그리고 여기에 어떤 프롬프트를 넣으면 제가 작업한 것만 이렇게 모아서 보실 수 있는 이런 창이 생성이 되니까요. 이것도 같이 활용해 보시면 좋겠고요. 더 자세한 건 이걸 활용하는 이런 아이티 관련 <laughs> 유튜버들이 많이 있으니까 거기에도 검색을 해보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아이디어를 얻는데, 그리고 또 어떤 퍼포먼스를 더 끌어올리는데 이런 프로그램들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보시길 바래요. 이게 막 시작된 이제 변화의 시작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시작일 때 어떤 사람이 이걸 적용을 시켜서 또 어떤 걸 만들어내냐에 따라서 활용도는 또 그리고 결과물은 무궁무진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영상 편집도 AI 영상 편집 툴을 사용했어요. 아주 빨라요.
또 쥬얼리 업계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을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